I can't, I can't, I can't, I can't stay, stay.
자, 네, 오늘 만나볼 차량은 신형 쏘울, 쏘울 부스터 차량입니다. 일단은 디자인부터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신형 쏘울 전면 디자인 모습입니다. 일단 처음에 위장막 차량을 봤을 때 저는 이번에 그 현대차 같이 라이트가 하단에 있고 위에는 뭐 DRL만 이렇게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자, 일단 보면 4개 LED 점등 방식으로 되어 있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 일단은 기술력이 좋아져서 LED가 적용되니까 사이즈가 많이 작아진 거죠. 헤드라이트가 축소된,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슬림하게 디자인됐습니다. 좀 더 과감하게 디자인했다라고 하면 이 가운데까지 그냥 한 번에 쫙 이어지는 LED 라인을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그렇게까지 모험은 하지 않았고요. 이쪽 하단에 LED 안개등과 방향지시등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별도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자, 하단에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어 있어요. 되게 이쁘게 디자인 잘 돼서 캐릭터 시켜서 만들어 놨는데, 자, 쏘울이라는 이름도 각인되어 있고요. 중간에 ASCC 이제 레이저 커버가 있는데, 여기 이제 비싼 차량들은, 고급 차량들은 이 가운데 저 그릴 모양 그대로 이제 만들어 주는데, 저게 이제 커버에 저 LED가 크롬 모양이 들어가게 되면 인듐이라는 되게 비싼 재질이 들어갑니다. 특수 재질이. 그게 이제 레이저를 투과하고 다시 받아들여서 이제 그 거리랑 그런 것들을 이제 차량에 정보 전달을 하게 돼 있는데, 그 인듐이 아니면 저 안에 레이저를 투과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오류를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안 넣는데 그게 되게 비싸요. 자, 헤드라이트 점등된 상태입니다. 일단 4개의 LED가 있고요. 바깥쪽에 있는 2개의 LED 라이트가 하향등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안쪽에 있는 LED 라이트는 이제 상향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전면에서 보면 자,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일 때는 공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두 개는. 근데 멀리서 보면 4개가 다 불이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제 상향등을 깜빡깜빡 켤 때 여기 안에서 LED가 점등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있는 게 이제 LED 방향 지시등인데, 다행이에요. LED를 적용했어요. 다행히도 전구를 적용하는 부분들이 많긴 했는데 쏘울은 다행히도 LED 적용시켰고, 아래 또 마찬가지로 LED fog lamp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게 이쁘죠? LED가 여러 발 막 달려있는 듯한 느낌을 갖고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디자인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측면 모습입니다. 자, 1세대부터 2세대 넘어와서 3세대까지 이어지는 쏘울의 디자인 레이아웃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네, 이것이 쏘울, 이것이 쏘울만을 위한 디자인 레이아웃이다 라는 게 딱 정해져 있어서 그대로 그 디자인 레이아웃은 계속 이어지죠. 자, 그리고 보면요, 자, 휠 하우스부터 도어 하단, 그리고 반대편 휠 하우스까지 앞쪽, 그리고 자, 이쪽 휀다 부분과 이렇게 라인들을 보면 사이드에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기로는 약간 차의 전반적인 크기가 조금은 이제 박스카 개념이라 좀 크고 두툼한 이미지 때문에 좀 더 날렵한 이미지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선들을 많이 가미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휠은 이 기아 마크 저번에 K3 GT도 마찬가지였는데 이 기아 마크 테두리에 레드 라인을 집어넣는 거는 이제 앞으로 계속 트렌드인 것 같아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기에 뭐 카본 문양 같은 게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제 눈에 굳이 이쁘지 않더라도 다른 분들 모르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사이드 뒤에 C pillar 쪽에 쏘울이라는 이름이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리어로 가시죠. 자, 초반에 공개됐을 때 가장 말이 많았던 부분입니다. 자, 영덕대게 에디션이라고 지금 불리고 있어요. 게, 그 꽃게가 팔을 벌리고 있는 듯한, 위로 팔을 벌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 보인다 그래갖고 대게 에디션이라고 하죠. 거기에 영덕대게 에디션이라고 지금 불리고 있는데, 저는 이런 그 캐릭터 이름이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 디자인이 이쁘고 좋다라고 하는 거는, 이쁘고 이쁘지 않다라고 하는 거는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뭐 제 눈에는 뭐 이상하다 하더라도 다른 분들은 모르는 거니까 그것까지는 얘기하지 않겠고요. 이런 뭐 어떤 캐릭터적인 부분들이 정해지고 회자되는 건 개인적으로 좋다는 의견이고, 앞부분과 프론트와 마찬가지로 자, 이 상단 부분도 차라리 브레이킹 포인트 때 아예 일자로 이렇게 이어졌으면 오히려 좀 더 캐릭터에 특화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머플러 팁은 중간에 두 개 연결되어 있고, 자, 이거 보면 솔직히 그 아반떼 스포츠 머플러 팁과 비교하자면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깔끔하게. 예. 그리고 이런 뭐 캐릭터적인 부분들이 잘 만들어지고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꽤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전면에는 LED를 적용했는데 후면에는 아직 전구가 적용돼 있어서 이런 부분은 사실 좀 아쉽습니다. 예. 아예 그냥 다 LED 넣어줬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말이죠. 실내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입니다. 일단 뒷자리부터 볼게요. 뒷자리에 대한 legroom 크기는 이 정도. 제가 앞에서 넉넉하게 앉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크기를 보이고 있고, 일단 헤드룸이 일반 승용차 대비 그리고 SUV와 비교를 해도 상당히 넉넉한 헤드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죽은 사실상 이 차의 급을 따지면 뭐 그리 좋지도 그리 나쁘지도 않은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내 디자인을 좀 볼게요. 자, 이 외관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그 쏘울이라는 특화된 차량에 대한 그 디자인 이미지가 고스란히 반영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도 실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가운데 있는 센터 fascia 부분도 원래 1세대, 2세대도 거의 비슷한 레이아웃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아랫 부분들, 그리고 기어 레버 같은 경우는 K3와 동일한 디자인 레버를 하고 있고, 핸들 이쁘죠? 기아차 핸들 참 잘 만들어요. 그리고 자, 여기 쏘울 마크 각인되어 있고 레드 스티치로 쭉 둘러서 멋을 냈고요. 이 부분은 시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쪽 부분에서 이제 노래가 나오면 이제 무드등이 나오는데, 이게 노래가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하면 이제 그 비트에 맞춰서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그리고 바닥, 예, 저 바닥에서도 무드 램프가 쿵쾅 쿵쾅 비트에 맞춰서 나오게 됩니다. 스타트 버튼이 이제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어요. 처음에 항상 저희는 이제 이런 데 적용되어 있으니까 찾다가 여기 아래 적용되어 있는 거를 확인했는데, 이게 2세대 쏘울도 여기 있었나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계기판 같은 부분은 깔끔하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뭐랄까, 그래픽이 이 차에 좀 맞게 좀 더 아기자기 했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대강 그 기아차의 계기판 레이아웃은 되게 비슷하게 나와요. 이렇게 흰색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뭐 차 가격이 있으니까 뭐 소재 같은 부분은 좀 플라스틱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합니다. 한데 뭐 나쁘지 않아요. 나쁜 건 특히 뭐 꼬집어서 찾을 수 있는 부분은, 예, 없어 보입니다. 에어 벤트 같은 부분도 그냥 동그라미와 네모가 아닌 약간 삼각형 그 부채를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바로 옆에 스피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피커는 음향 사운드는 그냥 보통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오는 신차마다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안전사양에 대한 부분들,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하고 안전사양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는 뭐 굳이 막 빠지거나 빼거나 하지 않고 전부 다 적용돼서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 이제 계속해서 그렇게 차가 나오니까 운전하기도 편해지고 안전에도 더욱 유의할 수 있게끔 이제 적용되니까 이게 이제 하나하나 늘어가다 보면 이제 자율주행차가 곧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주행하는, 주행적인 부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쏘울의 주행 성능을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약 300m 앞 서부간선 도로 화곡고가 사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일단 차는 기존 그 아반떼 스포츠 그리고 K3 GT 그리고 i30 N라인과 같은 1.6 GDI 터보 엔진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204마력에 27토크를 보이고 있죠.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간 좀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퍼포먼스가 꽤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한데 사실상 이 쏘울은 이 퍼포먼스를 다 굳이 다 내면서 달릴 필요가 없는 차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아무리 빨리 달리고 요리조리 피해봤자 이 차 디자인하고는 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좀 이전 쏘울 1세대와 2세대가 그렇게 큰 인기를 끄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그 편의성에만 맞춰져 있는 그 성능과 그 디자인 때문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미국에서 솔직히 성공을 했잖아요, 쏘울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 이유가 일단 넓은 적재 공간, 예? 그리고 반대로 우리나라에서는 좀 귀여워서 안 먹혔던 디자인이 북미에서는 이 박스카, 귀여운 박스카 이미지 때문에 성공한 요인도 없지 않아 있어요.
약 300m 앞 서부간선 도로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예. 해서 이 쏘울은 사실상 우리나라 타겟을 두고 만든 차는 아니고 북미를 염두에 두고 만든 차량이죠. 1세대, 2세대가 모두 큰 성공을 거뒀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자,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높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고 사실상 되게 시원한 가속 성능을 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차를 이틀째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첫날 한 200km 정도를 주행을 했거든요.
약 3km 앞 우회전입니다.
이전 다른 그 1.6 GDI 터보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 성능을 보였는데, 좀 놀라운 게 하나 있어요. 이런 귀엽고 착하고 어떤 편안할 것 같은 이미지와는 달리 승차감은 좀 거칩니다. 예, 좀 딱딱하다고 해야 돼요. 이게 이 전륜이 multi-link 시스템이고 후륜이 torsion beam 시스템이라 거기서 오는 부분도 솔직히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세팅 자체를 좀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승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 차 런칭했을 때 참석을 못해서 차량을 처음에 타지 못했고, 먼저 타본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다 동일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되게 딱딱하다, 좀 단단하다, 조금 더 얘기하자면 좀 거칠어요, 사실상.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의아했어요. 예. 왜 그냥 이 이미지와는 달리 이런 승차감을 만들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성향이 국산차에 대부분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일 거고, 아마 이 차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북미를 겨냥해 두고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그쪽 분들이 좀 더 이쪽 승차감에 익숙해 있거나 원한다고 했으면 그쪽 방향으로 만든 것도 맞다고 봐요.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게 또 반영이 되지 않았나라고 싶은데, 일단 제 기준에선 제가 탄탄한 승차감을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이 차의 이미지와는 조금 다른 듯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하나 재밌는 게 뭐냐면, 여튼 쏘울 1세대와 2세대는 사실상 이 차를 국내에서 판매되는 차량 중에 비교할 만한 차량이 없었어요. 예, 왜냐면 이 차가 어쨌든 박스카에 가깝죠. 예, 박스카에 가까웠고, 그리고 타 브랜드에서 나오는 차량들이 이 차와 견줄 만한 차량이 사실 없었었는데 이제는 아니에요.
약 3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3세대가 이제 나온 현재 이 시점에는 이 차와 비교할 만한 차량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 차들이 뭐냐면 준중형 SUV죠. 일단 코나, 그쵸? 코나, 그리고 티볼리, 그쵸? 예. QM63는 잘 모르겠어요. 그 차는 뭐 지금 요즘 너무 존재감이 없는 차량이어서 쏘울이 꼭 이 차는 이겨야 돼, 이 차보다 잘 나가야 돼 라고 하는 거 따지고 보면 티볼리가 맞죠. 그래서 그 티볼리하고의 실질적인 경쟁 구도를 이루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근데 티볼리 오너들은 아마 웃을 거예요. 그쵸? 근데 전 모르겠어요. 티볼리도 분명히 좋은 차고 코나도 이제 새로 나온 신차기 때문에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다는 이제 생각입니다, 저는. 자, 여기까지 이제 쏘울 부스터를 시승해봤고, 뭐 짧게나마 뭐 얘기를 해봤는데, 저는 좀 이 차하고도 인연이 많아요. 제가 제 자동차 인생의 i30과 이 쏘울이 굉장히 인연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자동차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이게 됐던 차량들이 이 두 차종이었어요. 한때 동호회를 만들어서 운영했었기 때문에 i30 클럽과 쏘울 클럽을 제가 만든 첫 동호회였기 때문에 나름 저한테는 의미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신차 나왔으니 잘 되길 바라고, 그때까지 쏘울 부스터 시승을 해봤고요. 예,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뭐 재미없어요, 제 영상이 재미없는데 이것도 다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여겨주시고요. 앞으로 더 재미있고 알찬 영상 만들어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이만 인사를 드릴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